허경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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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오늘 우리는 노원구에 왔습니다. 여기 노원구 롯데백화점 앞이네. 굉장히 노원구가 옛날에는 여기가 논밭만 있었어요. 아무것도 없었어. 내가 여기 화계사 있을 때 알죠? 여기가 훤히 보여서 저기가 불암산, 저기가 수락산, 저게 삼각산, 저게 도봉산 다 보이죠? 아, 여기에 내가 어릴 때 뛰어다니던 곳이 16살 때, 17살 때 여기를 다녔죠? 여기가 허허벌판이었어. 콩밭이 많아서 콩밭이. 자, 우리 서울 시민들이, 우리 노원구 주민들이 한 푼 두 푼 생활비에서 뜯어내가지고 애들 교육비 못 주고 그 돈을 세금을 냈죠? 근데 그 세금을 다 서울시가 50조를 모아가지고 자기들 선심성 공약만 실행하죠? 선심성 예산으로 쓰고 있죠? 그 사람들은 정치인들이 서울시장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나는 그 서울 시민들이 피 같은 돈을 한 푼 두 푼 모은 돈을 뭐 공원을 만든다, 뭐 한다, 쓰잘데없는 보도블록을 제낀다, 우리에게는 그런 거 필요 없죠? 시민들 생활을 먼저 생각해주는 그런 시장이 나와야 되는데, 이거는 국회에 있어야 될 정치인들이 서울시장까지 노린다. 말이 됩니까? 그러면서 서로 흉을 보는 거야. 나는 어떤 개인을 흉본 일이 없습니다. 어떤 특정 정치인을 흉을 봐가지고 내가 대통령 되려고 했으면 벌써 대통령 될 수도 있었어. 알겠죠? 나는 내 공약만 이야기하지 어떤 인물을 흉을 보지는 않아요. 그런데 오늘날 지자체를 만들어가지고 정치인들이 전국의 시장, 군수, 도지사 다 해버리니까 나라가 예산이 550조가 되는데도 빚덩이에 앉아 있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550조 중에 150조만 국가를 운영하는 데 쓰고 400조는 여러분들 매월 18세부터 150만 원씩 국민 배당금으로 줘야 됩니다.
그래야 노후가 안정됩니다. 그래야 청년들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래야 한국의 청년들이 장가갈 수 있습니다. 두 사람 만나면 300만 원입니다. 직장에 20번, 30번 면접에 떨어지고 시험에 떨어진 청년들이 장가갈 수 있겠습니까? 장가 보내주는 서울시장이 되겠습니다. 연애수당 매월 20만 원씩 줘가지고 연애 안 하면 가만 안 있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서울시에 결혼 못한 사람 없도록 하겠습니다. 지방의 초등학교가 다 없어졌는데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는 없어지지 않아야 합니다. 앞으로 지방에 있는 초등학교도 다 꽉꽉 차도록 하겠습니다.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는 거 맞죠? 그 도둑놈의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을 고양이한테 생선가게 맡기면 됩니까? 그 사람들이 국회에서 후원금 받던 사람들이 이제는 자치단체장 예산까지 넘봅니다. 고양이한테 생선가게 정치인들한테 서울특별시 맡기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? 허경영이가 월급 안 받습니다. 서울시장 판공비 100억 정도 허경영 돈 쓰겠습니다. 그러니까 허경영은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 모은 세금을 절대 아껴서 여러분한테 70%를 다시 돌려줍니다. 이런 시장 나온 적이 있습니까? 이런 정치인이 나온 적이 있습니까? 무엇 때문에 LH공사 못하지 SH공사까지 노립니까? 서울 시민들의 피 묻은 돈 단전 1원이라도 왜 우리가 정치인들한테 바쳐야 됩니까? 앞으로 서울시장은 서울시 시에서 30년 이상 근무한 사람을 자동으로 승진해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게 가장 도둑놈을 막는 길입니다. 맞습니까? 맞고요. 확실히 맞는 말입니다. 확실히 허경영 말이 확실합니다. 다른 말 하는 사람을 나라의 일꾼으로 한번 세워봅시다.